아픈 마누라가 배고파서 쭈그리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한참을 안 와 주차장으로 가보니 남편이 차 안에서 무엇인가 먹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연은 식탐 있는 남편과 이혼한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명절 당일이었고 저는 몸이 너무 아파 시댁도 친정도 가지 못한 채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아파서 종일 누워있다 보니 입맛이 없었고 결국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가 고픔을 느끼기 시작하자 공복감이 급격히 커져서 결국 아픈 몸을 이끌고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았지만 밥도 없고 라면도 없고 명절 당일이라 배달 음식조차 시켜 먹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집에 돌아왔는데 남편은 명절 전날 자기 집에 내려갔다가 명절 오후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명절 보내고 난 후 음식 좀 싸왔나 싶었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집에서 밥 굶고 앓고 있을 마누라 생각해서 좀 싸우지 싶었으나 자기 차로 갔다 왔으면서 귀찮아서 안 들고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차에 놔두고 온 것이 있다고 조용히 밖으로 나갔습니다. 한참을 안 와 주차장으로 가보니 남편이 차 안에서 무엇인가 먹고 있었습니다. 내가 차문을 열고 뭐하냐? 물으니 남편이 흠칫 놀라 당황하는데 그것은 바로 명절 음식이었습니다. 전과 식혜 등등. 그 순간 정말 감정이 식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아픈 마누라가 배고파서 쭈그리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제가 남편이 집에 왔을 때 밥 먹겠냐고 물어보니 오랜만에 집에 내려가서 배 터지게 먹고 왔다고 배부르다고 했던 인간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라 주기 싫어서 혼자 차 안에서 먹고 있었던 겁니다. 배가 부른데도 전이 보이니까 먹고 싶어졌다고 집 안으로 가져가면 저랑 나눠 먹어야 하니 얼마 안 된다고 혼자 처먹고 있던 겁니다. 그 일이 있고 남편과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고작 이런 일로 라며 어이없어 했지만 저는 남편과 같은 공간에서 밥을 먹고 싶지 않았고 그날 이후 이기적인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젓가락을 쾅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너야말로 식탐이 심하네.
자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번 사연은 식탐 때문에 남편과 1년도 안 돼서 이혼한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연애할 때는 제가 집안이 엄해서 통금이 있고 외박도 못했기 때문에 남편이 어떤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알 기회가 없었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반년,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둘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갈비찜을 시키면 그는 항상 살이 두툼하게 붙어있는 부위를 가져가고 얇게 살이 붙어있는 뼈는 꼭 저에게 주면서
먹어봐. 국물이 배어서 맛있어.
라는 말과 함께 챙겨주듯 이야기했고 묵은지 닭볶음탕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은 다리나 날개처럼 부드러운 부위를 차지했고 퍽퍽한 가슴살은 저에게 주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대게를 시켜 먹을 때였습니다. 남편이 제게 게살을 발라주겠다고 나섰고 의외로 다정한 모습에 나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는 큼지막한 다리를 발라 지 입으로 들어갔고 저에게는 얇고 살이 적은 껍데기만 주고 있었습니다. 마치 대게를 시켰는데 저는 홍게를 먹는 기분이랄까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진지하게 따졌습니다. 자기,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의 대답은 가관이었습니다.
나는 너 맛있는 거 주려고 열심히 발라준 건데 고마움도 없이 불평만 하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를 이기적인 아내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똑같이 복수를 하기 위해 치킨을 시켰습니다. 남편은 역시나 자연스럽게 닭다리를 하나 집어들었고 두 번째 닭다리에도 손을 뻗었습니다. 그 순간 남편 손보다 먼저 닭다리를 낚아채 살이 부드러운 부위만 쏙쏙 골라 먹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굳어가더니 젓가락을 쾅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너야말로 식탐이 심하네.
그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껏 당했던 기분을 그대로 되돌려주자 그제야 불쾌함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우리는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어색한 공기가 흐른 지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게 고쳐질 문제일까? 아니, 그를 바꾸고 싶지 않았고 이혼하기로 했습니다.